광주매일신문 애독자와 광주매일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광주시민의 다양한 의견을 수렴해 시정에 대한 견제와 생산적인 비판으로 광주 발전에 앞장서고 있는 이은방 광주시의 의장을 초청 광주 발전 비전을 말하들 주제로 토큰 대담을 진행합니다. 반갑습니다, 의장님.
네, 안녕하세요. 이은방입니다.
민선 6기 후반기 의장으로 이제 선출되셨는데 소감 한마디 부탁하고요.
네.
또 아울러 후반기 의회 운영 어떻게 이끌어 가실지 얘기해 주시죠.
참으로 어깨가 무겁습니다. 7대 후반기 의회 의장에 당선된 이은방 의원인데요. 우리 시민들 150만 시민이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지난 7월 8일 날 의회 본회의에서 의장 선출을 끝내고 상임위를 구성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이 7월 18일 날에서야 의장 선거와 원구성을 마쳤습니다. 정말 150만 우리 광주 시민들에게 정말 정말 송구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출발이 늦은 만큼 훨씬 더 열심히 낮은 자세로 겸손하게 우리 시의회 의원들의 활동을 역량을 강화해서 우리 시민들에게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12년 만에 어떻게 보면 지방 그 광주시의회가 양당 체제가 됐어요.
네. 네네.
한 번 더 이제 일당 독점 시대에서 이제 양당 체제가 되다 보니까 원구성이라든지 또 의회 운영에 있어서 상당히 협치라든지 조정이라든지 이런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네.
그 양당 간의 어떤 조율관계, 협치 어떻게 잘 이끌어 갈 것인지 궁금합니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지방자치가 실시된 지가 25년이 됐습니다. 25년 동안 우리 호남권, 특히 광주 전남은 양당 체제로 지금처럼 이렇게 원구성을 가지고 설왕설래를 한 적이 없습니다. 근데 이번 과정 같은 경우는 양당 체제임에도 불구하고 합의, 협의, 협치를 이루는 과정이 다소 시간이 걸렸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양당 체제임으로 오히려 우리 시민들이 느낄 때는 싸움의 일환으로 그런 의회를 구성하지 않고 운영하지 않겠는가 하는 우려와 염려들을 많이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합의와 협의를 이끌어낸다면 단일 정당 체제의 의회의 기능, 견제와 감시보다는 양당 체제에서 합의 협치를 이루는 과정에 집행부의 견제 감시를 하는 것이 훨씬 더 우리 시민들이 바라는 의회상이 아니겠는가 이렇게 보고 있고요.
지금 이번 양당 체제에 더민주당과 국민의당 양당 체제 하에 원구성은 의장은 제가 국민의당 소속으로 당선이 됐습니다만은 상임위는 더민주당 소속의 상임위원장이 더 숫자가 많습니다. 그래서 아마 집행부의 시장도 더민주당이긴 합니다만 의회의 본연의 역할과 또 의회 본연의 기능에서는 역기능보다는 순기능이 더 많지 않겠는가, 이렇게 조정을 할 수 있는 의장이 필요한 것이 아니었는가, 이렇게 판단해서 의장으로서 조정 조절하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이제 얘기를 또 하시지만 한편으로는 한 번도 이렇게 양당 체제를 운영하는 시스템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우려도 큽니다.
네네. 네네.
또 그래서 나름대로 시의 운영을 앞으로 어떻게 돼갈까? 또 하나는 집행부와 관계는 어떻게 될까? 또 과연 시의회가 의회다운 의회가 될까? 고민이 많거든요.
네네.
거기에 대해서 의정 방향이라든지 집행부의 관계라든지 또 의원들과의 조율이라든지 나름대로 물론 시스템의 어떤 규칙은 있겠지만 거기에 대해 종합적으로 한번 생각하는 걸 얘기를 해주시죠.
예, 의회 운영은 이제 양당 체제니까 운영위원회에서도 조정을 하겠지만 또 양당의 원내 교섭단체를 구성을 해서 원내 대표가 구성이 돼 있는 당도 있고 아직 원내 교섭단체를 만들지 않는 당도 있는데, 원내 교섭단체가 만들어지고 또 운영위원회가 운영이 되면 원내 교섭단체에서 먼저 이야기를 양당이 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는 운영위원회에서 논의를 할 것이고, 그 다음에는 또 의장인 제가 조율을 해서 의회 운영은 아마 원만하게 본연의 임무에 충실하는 그런 의회가 만들어질 것으로 확신하고요. 집행부와 관계는 저는 확신컨대 서울 수도권인 서울, 경기, 인천하고 광주광역시 의회하고는 다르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서울과 인천, 경기 같은 경우는 새누리당이라고 하는 어찌 보면 정치적 이념이 상반된 다른 그런 양당 체제의 구성이기 때문에 다소 의사봉 쟁취라든가 의정 담상, 점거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 지방의회도 있었다라고 봅니다. 다만 저희 광주 전남은 어찌 보면 뿌리도 같기도 하고 또 저희들이 7대의회 출발할 때에는 새정치민주연합으로 한 당으로 다 출발을 했었습니다. 그러므로 크게 집행부 견제 감시하는 데는 시장이 더민주당 소속이라고 해서 더민주당 소속의 우리 광주시 의원님들이 옹호만 하는 그런 여당 형태의 정치는 취하지 않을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국민의당과 더민주당의 소속에 있는 우리 시의원님들이 시민이 원하는 견제 감시를 정말 충실해서 7대 의회 후반기의 의원들이 역시 광주 시민들이 바라는 지방정치를 하고 있구나, 아니면 했다라고 평가받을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되기를 꼭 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양당이 분리돼 있지만 이제 말씀하신 대로 한 뿌리에서 이렇게 생겨났기 때문에 협치도 잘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런 반면에 또 우리 광주 전남의 현안 같은 경우는 굉장히 현안이 상적에 있어요.
네, 네, 네.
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다는 비판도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집행부보다는 의회에서 뭔가 리딩을 하고 앞으로 나가는 그런 것을 좀 해주는 것을 굉장히 희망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런 부분은 어떻습니까?
민선 6기고 지방자치는 저희 이제 7대 의회입니다. 민선 6기의 윤장현 시장이 취임하고 2년여가 지금 좀 지났습니다. 근데 어찌 보면 6대 의원을 했던 저로서는 6대 의회의 집행부 민선 5기에 추진했던 사업들이 답보 상태로 있는 사업들이 상당히 많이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민선 6기 윤장현 시장 들어서 추진하고자 했던 사업들이 있는데요. 다소 지금 미진하다고 표현되고 우리 시민들이 우려하고 있는 것은 지하철 2호선 같은 문제, 또 문화의 전당의 운영에 대한 문제와 컨텐츠 또 개발비에 대한 문제, 그리고 또 자동차 100만 대 생산도시의 거점 확보에 대한 문제, 또 뭐 광주형 일자리 창출에 대한 문제, 이런 문제들은 또 공군 비행장의 이전 문제, 이런 것들은 상당히 답보 상태를 보이고 있는 사업들이라고 생각하고요. 하지만 또 민선 6기 윤장현 시장이 나름대로 성과를 거두고 있는 사업들은 뭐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유니버시아 대회를 성공적으로 개최했다든가, 또 아니면 컨텐츠는 부족합니다만은 아시아 문화 전당을 개관해서 지금 운영하고 있는 이런 문제 등은 상당히 성과 있는 일이라고 봅니다. 민선 6기의 2년을 거의 다 보내고 남은 2년이 있는데 이제는 성과와 실질적인 그와 같은 뭐 어떤 결실들이 나오는 그러한 민선 6기 시정을 펼쳐주셨으면 좋겠다. 그 시정 관련해서 시장께서 그와 같은 역할에 충실성이 뭐 떨어진다라고 하면 의회에서 가차없이 강하게 어필도 할 것이고 또한 대안 제시를 통해서 우리 시민이 바라는 행정을 집행부가 할 수 있도록 의회에서 역할을 잘 하겠다 이렇게 보고 말씀드립니다.
그동안에 이제 광주시의회는 전국의 이제 광역의회를 보더라도 상당히 열심히 공부하는 의원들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꼭 그렇게 되기를 바라고요. 또 가벼운 질문 하나 드릴게요.
네네. 네.
의원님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대학 졸업 후에 개인 사업을 좀 하시다가 뜻한 바가 있어서 봉사활동을 하는 그런 생각으로 이렇게 정치를 하셨는데, 그 정치 입문 얘기 좀 소탈하게 좀 솔직하게 얘기해 주시죠.
예.
제가 지금 지방정치를 한 지가 10여 년이 조금 지났습니다. 근데 훨씬 전 10여 년 전에 전 국회의원이셨던 김태용 국회의원께서 자주 뵙고 인사를 드리는 입장이었는데 지방정치에 한번 참여해보면 어떻겠느냐라는 말씀을 주셔서 제가 할 수 있겠는가라는 판단 중에 저희 가정의 식구들하고 기초의회 의원에 좀 도전해보겠다라는 가족들과 상의한 끝에 그래도 좋다라고. 그러나 남들이 많은 사람이 표현하면 정치하신 분에 대한 평가가 좋지 않은데 그걸 이겨내고 극복할 수 있겠는가에 대한 안사람은 또 반문이 있었어요. 그래서 정말 그와 같은 문제는 내가 참 겸손하게 낮은 자세로 한번 잘 해보겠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지방정치에 뛰어들었는데요. 기초의회 4년 구의원을 했습니다. 그때 저 스스로 느낀 바가 구의원의 한계점 분명히 있었습니다. 무슨 얘기냐, 구의회 또 구청은 사실적으로 예산이 참으로 자치를 하기가 어렵습니다. 광주시에서 전출금을 받지 않으면 각 구의 구청 직원들 급여도 주기가 쉽지 않은 상황에서 차라리 우리 지역 민원을 해결하고 지역민들이 뜻하는 바를 조금이라도 해결하려면 광주광역시의회에 도전하는 것이 어쩐가 싶은 판단에 의해서 6대 의회, 광주시의회에 도전해서 의원이 되고 또 전반기 부의장을 하고 또 이제 그 성과 나름의 7대 의회에 도전해서 7대 의회 와서 후반기 지금 의장을 맡게 됐는데요. 지방자치가 그런 것 같습니다. 보편적으로 지방정치를 하는 시구의원들에 대한 많은 시민들의 평가에 좋은 점수를 주고 있지는 않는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다만 함께하는 의원들을 보면 굉장히 열심히 정말 지역을 위한, 지역 주민을 위한, 우리 지역 발전을 위한 이러한 노력들을 열심히 해주시고 있다고 판단합니다. 우리 시민들이 체감하지 못한 부분도 있지만 저희들이 더 열심히 해서 우리 시민들이 정말 기초의회나 또 광역의회 의원들이 지역 주민을 위해서, 지역을 위해서 열심히 한다라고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하여튼 다 해서 뛰겠습니다.
그동안에 이제 지방의원이나 또 특히 이제 국회의원도 있지만 그렇게 평가를 받는 것은 이제 국민을 위해서 섬기는 정치보다는 어떻게 보면 군림하는 정치가 많았다는 것이 대체적인 평가입니다. 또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지방의원 평가할 때 전문성이 부족하다.
네.
또 하나는 국회의원들의 밑에서 일하는 심부름꾼 역할에 불과하지 않느냐 하는 그런 얘기가 있거든요. 그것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전문성 부족, 또 하나는 정치력의 어떤 한계, 이런 걸 지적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이제 7대 후반기를 맡으셨는데 의원들을 위한 어떤 역량 강화 차원, 또 전문성 강화를 위해서 어떤 계획을 갖고 있는지 얘기 좀 해주시죠.
예, 정말 저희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전문성, 굉장히 의원들의 전문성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또 국회 제도에는 이제 전문성이 확보되지 않은 경우 이제 비례대표제를 두고 있어서 제 시의회도 비례대표가 있기는 합니다만은 상당히 비례대표 숫자가 적고, 근데 저희 전문성이 이제 없다라고 하시지만 우리나라에 있는 17개 광역시도의 의회 중에 저희 광주시의회만큼 조례발의 건수, 또 5분 발언, 또 현안 질문, 이와 같은 또 뭐 성명서, 기타 여러 가지 의회에서 할 수 있는 모든 그런 활동들에 대한 지표가 아주 최상위로 뭐 월등하게 위에 있다 할 정도로 최상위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그만큼 전문성이 떨어지자도 의회에 와서 공부들을 열심히 하고 있고 또 그러 하려고 하는 의욕들이 아마 충만하지 않은가. 또 한편으로는 17개 시도의회 중에 우리 광주시의회가 상대적으로 굉장히 의원님들의 연령층이 사실 낮습니다. 그렇죠. 낮다는 게 잘못 판단하시는 잘 모를 것이다가 아니라 그만큼 의욕이 충만한 의원님들이 아마 광주시 의회에 들어오지 않았는가, 역량들이 대단하시다라고 저는 평가를 하고요. 또 우리 전문성 결여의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 의원 내 스스로 의정 활동 연구 모임들을 다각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부하는 의회, 또 의정 활동 연구 모임도 하지만 또 많은 명사들을 초청해서 의원 연찬회 때라든가 저희 간담회를 통해서 그러한 강의들을 듣고 학습을 하고 또 어떤 뭐 의회 의원이 할 수 있는 테크닉을 많이 습득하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더욱더 열심히 하는 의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근데 그런 반면에 또 그렇게 저평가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시민들이 의원들의 활동을 잘 알지 못해서 그런 경우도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 언론을 통해서도 노출되지만 실질적으로 정말로 우리 의원님들이 하루 종일 뭐 하는지 아니면 상반기 하반기 나눠서 어떤 조례를 했는지 잘 알지 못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의회 생중계 문제라든지 이제 인터넷 생중계 이런 문제가 좀 많이 거론되고 있고 일부 다른 지역에서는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그것은 어떻게 좀 진행할 건지요?
예, 좋은 말씀이세요. 저희들도 생중계를 모 방송 매체를 통해서 시정 질의 때는 하고도 있습니다. 예, 통상적으로 생중계, 인터넷 생중계는 좀 하지 않고 있습니다만 또 예산이 좀 수반돼야 되고 또 실질적으로 저희 의회에 배분된 예산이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1인 의원 1인당 얼마 이렇게 한정이 되어 있는데 여러 가지 면에서 의회에 집행할 수 있는 예산들이 많이 부족해요. 근데 우리 시민들에게 알 권리 차원에서도 생중계가 되는 것이 저는 바람직하다. 저희들이 사실 의회에서도 그와 같은 예산을 편성을 사실 집행부에 요구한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정 부분 시정 질의 때는 생중계를 하고는 있습니다만 앞으로 인터넷을 통한 매 본회의장이라든가 상임위원회의 회의 내용들을 생중계했으면 좋겠다 이런 판단하고요. 많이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후반기 의장 이제 2년 이제 뭐 임기가 2년 아니겠습니까?
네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할 일들이 많겠지만 그런 와중에도 꼭 이 부분은 이 정책은 꼭 하고 싶다.
네네.
꼭 그 나름대로 포부일 텐데 얘기 좀 이 기회에 좀 소개해 주시죠.
예, 있습니다. 시의회 7대 후반기 의장 도전하면서 제가 공약을 우리 의원님들에게, 물론 의원님들한테 공약을 했지만 시민들에게 한 공약입니다. 반드시 지켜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 말씀드리면 현장을 찾아가는, 어디 현장에 어떤 문제가 있어서 오라고 하시기 전에 현장을 찾아가서 시민들의 소리를, 말씀을 듣고 그 문제 해결을 위해서 함께 하겠다는 말씀드리고요. 그와 같은 방법에서는 의장으로서 그와 같은 전반적으로 꼭 찾아가서 말씀을 드려야 할 곳, 또 눈으로 가서 직접 확인해야 할 곳을 제가 선정을 하게 되면 그와 관련된 상임위원회 상임위원장님, 그리고 그 지역구에 있는 그 지역의 시의원님, 그리고 그와 관련된 부서의 우리 집행부 관계 공무원, 우리 시의회의 전문위원실의 전문위원, 이렇게 함께해서 정말 토크 형태의 말씀을 많이 듣고, 저희들이 제도적으로 조례나 이런 제도적으로 도와드릴 것이면 제가 조례를 재개정해서라도, 또한 집행부에서 조금이라도 관심 갖고 예산을 편성해야 할 것들은 집행부의 예산 편성을 통해서 그와 같은 민원들을 또 아니면 현안들을 해결하는 데 노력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의회 내에 대시민 원스톱 민원창구를 개설을 지시를 했습니다. 그 취지는 제가 의원임에도 불구하고 집행부에 어떤 지역 현안 관련해서 민원을 이야기를 하면 어느 과로 가십시오. 또 그 과로 가는데 저 과로 다른 과로 가십시오. 또 다른 과로 가라는, 우리가 쉽게 표현하는 핑퐁 치는 경우를 사실 제가 의원임에도 불구하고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희 시의회 원스톱 민원 창구를 개설을 해서 총무과나 의회 사무처에 원스톱 민원 창구를 개설해서 거기에 담당 공무원이 상주하면서 우리 시의회에 광주시에 대한 전반적인 민원을 가지고 오신 우리 시민이 계시다 하면 거기에서 어느 과에 가서 어떤 일을 하시고 어느 과에서는 어떤 일을 하시고 여기에서 종합적으로 원스톱으로 처리할 수 있도록 하는 방편의 민원 해결 창구를 만들어서 반드시 그와 같은 일들을 실천해 내겠다. 저는 그렇게 약속하고 있고 반드시 그렇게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원스톱 민원 이 창구는 지금 아직 개설은 안 되었나요?
지금 준비하고 있고요. 제가 취임한 지 이제 2주째인데요. 지금 준비하고 있고 오늘 아침에도 그와 같은 민원 창구 개설을 좀 지시해서 지금 추진 중에 있습니다라고 보고를 받았습니다.
아주 좋은 정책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취임 이후에 처음으로 지금 지난달 29일에 첫 공식 활동으로 호남권 광역의회 의장단 협의회를 다녀오셨어요.
네.
거기에서 이제 관련 광주시의 안건도 제출하고 의견도 개진했을 텐데요.
네.
그 얘기 좀 해주시죠.
호남권 의장단 협의회가 지금 구성돼서 운영한 지가 한 8년 정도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제 회차 순서는 전라북도 의회에서 진행을 했는데요. 저희가 호남권 의장단 협의회에서 각 지역 현안을 가지고 대정부 건의안을 만듭니다. 그래서 저희 광주에서는 5.18 특별법 개정에 관한 안을 상정해서 정부에 촉구 건의안을 만들어서 정부에 전달을 했고요. 뭐 잘 아시는 바와 같이 5.18 특별법의 그 법 개정의 취지는 5.18이 35년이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일부 세력에서는 5.18이 뭐 북한 군의 특수부대에 의한 소행이다. 또 아니면 뭐 이쪽에 뭐 여러 어떤 용공문자들이 뭐 이렇게 폭도 형태를 했다라고 하는 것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종편이라고 하는 방송국들에서 뭐 여과 없이 패널들을 초청해서 그냥 일반 언론을 통해서 방송을 통해서 보도하는 걸 보면 이건 정말 너무 우리 광주 시민들에게 가슴에 아픈 상처를 정말 더 깊게 후벼 파는 것이 아닌가라는 취지의 5.18 특별법이 반드시 국회 내에서 개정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판단에 건의문을 내고 왔다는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요. 우리 이제 의회가 이제 후반기 의회가 이제 우리 의장님이 역동적으로 이렇게 열심히 할 걸로 믿고요. 굳이 이제 얘기하자면 광주시 의회가 과연 정말 우리가 이것은 하고 싶다. 근데 이런 걸 또 잘 모를 수 있고 또 이런 것은 또 시민들이 아, 광주시의회가 이런 일을 하고 있는구나 하고 이제 존재감을 좀 알 수 있어야 되거든요.
네.
그런 차원에서 시민들에게 당부하는 말씀이나 꼭 하고 싶은 말을 이 기회에 이제 제대로 한번 해보시죠. <laughs>
예, 존경하는 우리 150만 광주 시민 여러분, 광주시의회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 취지의 말씀은 광주시의회의 역할과 기능, 시민들이 잘 이해 못하신 분도 있으시겠지만 저희들은 우리 시민의 대의기구입니다. 150만 시민의 뜻을 받들어서 시민이 삶의 질이 향상되고 시민이 원하는 원스톱 민원이 해결되는 그런 과정들을 제 시의회에서 집행부에 요구하고 관철되도록 하는 어떤 기관이다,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고요.
앞으로도 우리 광주 발전에 있어서 저는 청년 일자리 문제가 가장 시급한 문제가 아닌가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청년 일자리 문제는 정말 떠나는 광주가 아닌 돌아오는 광주, 또 머물고 싶고 이곳에서 영원히 부모들과 함께 사는 광주를 만드는데 윤장현 시장과 함께 윤장현 시장에도 그와 같은 제안을 드려서 청년 일자리를 많이 만드는 우리 시정도 되고 시의회 역할도 그렇게 가져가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또 젊은이들에게 희망을 주는 광주가 됐으면 좋겠다. 물론 일자리도 희망이지만 광주의 젊은이들은 참으로 밝고 맑고 밝다라고 하는 이런 취지의 도시가 됐으면 좋겠다. 우리 광주를 흔히들 말씀하신 애향의, 의향의 도시, 뭐 어찌 보면 또 문화수도의 도시 이렇게 말씀하지만 어딘가 모르게 광주의 우리 젊은이들은 좀 어두운 면이 아마 없지 않아 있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보편적으로 5.18이 있기 이전에 5월은 정말로 즐겁고 희망이 있고 뭐 어버이를 섬기고 우리 어린이들을 섬기는 그런 5월이었는데 언젠가부터 우리 광주의 5월은 참으로 그와 같은 즐거움이랄까 기쁨을 나누지 못하고 맨 슬퍼서 비통해야 하고 이런 5월로 바뀐 거에 대해서는 저는 굉장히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정말 광주가 5월이 다시 좋은 의미에 승화돼서 광주민들이 희망을 갖고 밝은 광주가 되는데 의회 의원으로서 또 우리 의회에서 그와 같은 일들을 함에 있어서 집행부에 많은 그런 건의들을 드리고 대안들을 제시해서 희망이 있고 광주 청년 실업이 줄어드는 일자리가 많은 그런 광주를 만드는데 혼신의 노력을 다 하겠다는 우리 시민들에게 약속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이은방 광주시의회 의장으로부터 광주 발전의 비전과 후반기 시의회 운영 방향에 대해 들어봤습니다. 광주신문 애독자와 광주TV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성원과 관심을 부탁드립니다.